작년에 받았던 편지 중에 제일 감동이었던 편지입니다. 아, 이게 여기 있네. 저 22살 때인가 그래요. 왜? 이런 것도 있다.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엄청 많네. 이거는 초등학교 4학년인가 그때 수행평가를 했던 거였어요. 13년 에버랜드 쿠폰. 아, 드래곤 길들이 그거구나. 이게 한창 6학년 때인가 유행했던 건데 두 개 빼고 다 모았어요. 결국엔 근데 못 모았던 사실. 내 심장을 썰어. 105동은 어디인가? 굉장히 비싸 보이는 골드 엘리베이터입니다. 집 주소를 노출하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C8층입니다. C8층.
아, 나 진짜.
아, 임용 공부하는 애 괴롭히기. 보고 싶었어. 난 체리야.
아, 집중한대 진짜.
집중하고 있었어? 솔직히 집중 안 되잖아.
진짜 뻑킹이다 니네.
너 무슨 결혼식장 갈 것 같아. 결혼식장. 너 그렇게 입고 나가려고?
야, 춥다니까.
이렇게만? 아니지. 이건 진짜 추워 뒤지지. 연주야 생일 축하해. 어?
하나, 둘, 셋.
생일
연주야. 연주야, 내가 할게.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연주야.
생일 축하해. 아, 그러니까 오늘 생일인 소감이 어떠시냐고요?
감사합니다.
누구한테요?
누구한테?
누구한테?
완전 자두.
달아?
자두.
섹스풀. 놀랬잖아.
아, 근데 표정 관리를 또 하네. 진짜 신심.
사회 보고 얘는 축시를 하고.
아, 너 축시해. 호메테스가 뭐라고?
후메띠. 올리지 마, 근데.
올리면 안 돼?
안 되지.
아, 왜?
나 아직 좀 안 돼.
아, 괜찮을 것 같아.
섹스풀? 후메띠. 어? 후메띠. 푸.
빨리. 아니, 근데 이게 뭐가 나와야 된다니까?
후메띠.
호메티스! 아니, 섹스폰은 아는데 왜
후메띠. 섹스풀.
웨이브 하면서 해야 돼? 해봐, 시작!
섹스풀.
존나 맛없어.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유후! 아, 이거 살얼음이다. 살얼음이야. 와우. 섹스풀. 자기소개 한 번 시켜라, 얘들아.
남자친구 생겨? 나 터져. 난 연이고. 난 연주야.
난 주인장.
찍어줘. 주인장.
나야, 나. 오늘 밤 주인장 나야, 나, 나야, 나, 나.
나야 나.
아니, 카메라 무빙도 해줘야지.
후메띠 머스타.
아니야, 홍베띠스!
후메띠 머스타.
아니, 목소리 깔아야 돼.
아, 이거 아니야? 후메띠 머스타.
홍베띠스! 이렇게 해봐.
후메띠 머스타.
아이, 오, 그렇게.
후메띠 머스타. 야, 이 노래 몰라?
뭐야, 이게?
알지? 야, 무조건 알지? 알지? 알지?
이거 몰라? 몰라.
할로. 이거. 야, 더 키워. 야, 무조건 알지?
처음 들어봐. 너네 같은 초등학교였잖아.
같은 좋아했다.
나는 다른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만 이거 나올걸?
우리는 puppy였다니까. Whose puppy is it? 이거 몰라?
어?
Whose puppy is it? It's my puppy. It's yours. It's your puppy. Whose puppy is it? 이거 몰라? 초등학교별로 다르네.
아, 오케이.
On up and dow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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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mon tree.
레몬 트리.
알아.